오늘도 법문을 올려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은 정말로 용기무상한 사람입니다. 우리나라 시조는 고구려, 백제, 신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고구려 조상은 고주몽입니다. 백제의 시조는 온조왕입니다. 신라의 시조는 박혁거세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옛날에 이 세 분의 어른을 다 이름을 부르면서 살아왔습니다. 옛날에 나무하러 갈 때나 산에 나무를 뜯으러 갈 때 밥을 사고 가서 점심시간 됐을 때 밥을 먹었을 때 그 자리에 앉아서 이 고시를 불렀습니다. 고시네 하면서 밥솥을 먼저 떠서 그 고시를 드렸습니다. 드리고 나면은 그 두려움이 없어지는 거예요. 이 고시만 부르게 하면은 호랑이도 겁을 내서 달아나고 그랬습니다. 그, 그때에도 우리 시조를 매일, 매일 섬기다시피 생활해야 했습니다. 또 백제는 정월달 지나고 나면 동네마다 사물놀이를 하면서 지신지심 밟아라, 온조지심 밟아라 이래 하면서 그 잡기를 물리쳐 보냈습니다. 나쁜 지신이 온조지신만 부르게 되면 집안에 악기가 달아났습니다. 또 그리고 신라시대 때는 박혁거세가 이 음식을 남의 집에 뭐 음식을 먹고 객기가 들렸을 때 할 때는 배가 아프고 할 때는 음, 문통에 바가지를 들고 콩을 입에 넣고 이 그 칼을 물려서 물을 떠먹이고 박혁거세를 부르면서 헛구세 하고 부르게 되면은 칼을 집 밖으로 던지면 잡기가 물러나게 됐습니다. 그 아픈 배가 금방 나서 버렸어요. 또 우리는 옛날에 생활이 그 미신 같기도 하지만 그 기운의 세력을 받으면서 살아오고 있습니다. 지금도 우리나라는 전부 다 도예세에 입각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. 눈에 안 보이는 도의 힘이 가득 찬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. 전 세계가 우리나라를 우러러보면서 케이팝을 외치면서 우리 대한민국이 정말로 존경받고 살고 있습니다. 지금 전 세계는 전쟁의 아수라가 되어갖고 완전 음? 전쟁통에 우리나라 무기가 잘 팔리고 있죠. 있는 것도 우리나라는 선조들이 지혜와 눈에 안 보이는 단결심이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. 우리나라가 전 세계 일 등 국가가 되는 것이 단결도 잘 되고 또 힘을 합치면 엄청난 에너지가 나오게 되었습니다. 우리나라 사람들은 눈에 안 보이는 도의 에너지가 엄청나게 차게 됐습니다. 또 며칠 전에 사우디하고 우리나라 축구 잘 때 내 봤는데, 음? 사우디 사람들이 그 많은 관중이 우렁차게 응원을 했지만은 다 이간 사우디가 우리나라한테 져버렸잖아요. 그 우리나라는 눈에 안 보이는 저력이 숨어가 있습니다. 전 세계도 알아볼 수 없는 세계, 절묘한 지혜, 음? 그런 찬스를 놓치지 않는 그 눈에 안 보이는 시간 찰나찰나의 에너지를 갖고 사는 것이 우리나라입니다. 우리나라는 디심이 엄청나게 좋습니다. 왜? 이제까지 고통을 받는 음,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이 시간 고통은 그냥 쉽게 지내갑니다. 왜? 눈에 안 보이는 배짱이 두둑하기 때문입니다. 우리나라는 앞으로 전 세계 제일국가가 되는 일 등 국민이 되는 나라가 됩니다. 왜? 눈에 안 보이는 도로서 꽉 짜여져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대한민국을 건드리지 못합니다. 아, 앞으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전 세계를 지배할 수 있는 에너지를 갖고 있습니다. 앞으로 나라, 우리나라처럼 발전하는 나라는 전 세계 아무 나라도 없습니다.
이런 속도로 나아가면은 미국, 미국은 자원이 풍부하고 인류가 풍부하고 해도 일 등 국가지만 우리나라는 자원은 없습니다. 그러나 인력도 그렇게 대단하진 않습니다. 그렇지만 작은 국가이면서도 아주 큰 힘을 가질 수 있는 나라가 우리나라 대한민국입니다. 대한민국은 왜? 도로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. 눈에 안 보이는 도는 엄청난 에너지를 갖고 살아가는 나라입니다. 앞으로는 우리나라를 받들 수 있는 나라가 엄청나게 많아질 겁니다. 우리나라를 받들고 사는 나라는 엄청나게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. 정말로 우리나라는 지상의 낙원의 국가입니다. 민주주의 국가가 아니고 지상의 극락세계 낙원의 국가가 이루어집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물질이 없는 것이 아니고 엄청난 지혜로 생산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것을 다 만들어서 풍부한 세계에서 일하지겠습니다. 옛날에는 땅에다 곡식을 심었지만 이제 땅에다 심지 않습니다. 왜? 곡식도 땅에 심지 않고도 우주 공간에 심는 그런 도의 세계와 같습니다. 우주 공간에 심어서 자라나는 곡물을 먹고 잘 사는 나라가 됩니다. 왜? 우주 공간은 무한히 넓기 때문에 또 능수능란하게 바꿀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는 우주 공간에 곡식을 심어서 먹는 시대가 왔습니다. 그런 걸 보면은 우리나라는 아주 자원이 부족한 국가가 아니고 지혜가 풍부한 국가입니다. 지혜를 풍부해서 살아가는 데는 불편이 아주 적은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. 왜? 정말로 이 다니보면은 도로가 전 세계에서 제일 잘 되어 있습니다. 그지 다섯 시간, 네 시간 속에는 어느 곳에도 다 갈 수 있는 것이 우리나라예요. 또 삼면이 바다이기 때문에 풍부한 자원이 있고 또 사계절이 있으면서 색색나는 곡물이 너무 많기 때문에 우리 사대 육신을 골고루 분포적으로 건강하게 만드는 식품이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. 우리나라 식품은 전 세계 앞으로 알려질 것이고 또 지혜도 추출하고 엄청나게 수출할 정신을 수출하는 나라가 대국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는 정신을 수출하는 나라가 최고의 잘 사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. 국민 모두들 모두 다 지혜를 갖고 사는 시대를 만들어 봅시다. 오늘 이 법문을 마치겠습니다.